오늘은 제가 넷마블의 기대작 신의탑 새로운 세계 모바일 게임과 함께 등장했고요. 자, 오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의 정상, 그곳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있다. 이 세계를 손에 넣을 수도 신이 될 수도 있다. 무엇을 원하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 탑을 올라간다. 오래전 어느 날 자아들을 비롯한 13명이 스스로 탑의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들은 매우 강했고 탑의 관리자들의 시험을 거쳐 탑을 올라갔다. 그러나 돌연 134층에 이르자 자아들은 탑을 오르는 것을 멈추었고 탑의 왕이 자신임을 선포하였다. 탑을 계속 오르길 원했던 부이 아를렌과 이를 반대하는 자아드와 동료들 사이 피해 갈등이 일어나게 된다. 결국 부이와 아를렌은 패배하고 자아들은 그들의 아이까지 죽이고 증오에 미친 아를렌은 죽은 아이의 육신을 탑 바깥의 신에게 바치고 사라진다. 다시 태어난 아이가 붉은 가시로 왕의 목을 찌르고 모두를 탑 위로 이끌 것이라는 예언을 남긴 채 그 예언의 아이 25번째 밤이 탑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이야기는 다시 시작되는데.
이런 이런, 오랜만에 진귀한 손님이 오셨군.
어머, 와 이거 맨 처음 아니야.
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년.
에반 따라와. 최하층으로 간다.
예?
어? 유리 누나다, 유리 누나.
최하층이라니 진심이십니까? 왕실의 경고를 잊으셨어요?
우렉 다음으로 나타난 비선별 인원이잖아. 완전 빅 이벤트라고.
와 근데 이거 그래픽 잘 구현했는데?
그런 입에 전 목숨이 아까운 소시민이란 말입니다.
웹툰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딜 그리 바쁘게 가니, 유리야? 또 깽판을 치러? 아니면 아버님 이름에 먹칠을 하러? 최하층은 너 같은 꼬맹이가 관여해도 되는 곳이 아니야.
헉,
언니는 볼 때마다 잔소리가 느는 것 같네.
안 되겠다.
여전히 겁을 상실했구나.
두해리 말고 두리로 해야겠다.
글쎄, 겁을 상실한 건 내가 아니라
오!
감히 날 멈춰 세운 놈들인 것 같은.
와우! 오! 배틀 스타트!
어쩌자고 마스체미 공주님의 심기를 건드리신 겁니까?
어허, 너네 근위병부터 처리하지.
아, 근데 이게 풀 더빙이네.
사이드 펀치!
사이드 펀치!
발버둥 치는 게 귀엽구나. 이 언니와 더 놀아주렴?
게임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안 만들어졌는지 약간 이 정성을 볼 때 이 풀더빙이다? 이건 진짜 공들인 거거든요, 여러분들. 와!
재밌어지는걸?
언니 센데요? 아, 나 스턴 걸렸어.
더 이상 맞으면 위험해요, 아가씨. 제가 엄호하죠. 피셔, 피셔, 복구요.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가라, 로지!
와! 개 이쁜데? 아니, 이펙트가 세련됐어.
아직이야. 방심하지 마, 에반!
역동적이야! 헉! 어머! 아니, 그래픽 진짜 이쁜데? 이야! 아, 근데 건물 튼튼하다. 안 부서지네? 도망쳐!
모든 것이 시작되리.
조작이 쉬운데?
이런, 밤소년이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예언대로 또 한 번 손님이 오셨군.
뭐야, 그 다음 나야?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아니, 이거 밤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비선별 인원이 돼가지고 탑에 올라가는 거네. 갑자기 나한테 이름 물어봐서 갑자기 개설렘.
지금부터 부지런히 따라가면 소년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런 의미에서 조력자를 소개해드리 당신의 앞날에 탑의 축복이 있기를.
세로 화면이라 가지고 이게 최대예요. 조력자. 우와, 누구를 데려다 줄 거야?
그럼 이제부턴 정당방위다.
어?
어느 놈으로 고를까?
유리 언니? 뭐야, 유리 언니 나 주는 거야? 조력자? 아니네, 내 동료로 준 거네.
하유리 씨는 전열에서 적의 공격을 받아내는 탱커입니다.
아,
원거리 딜러 역할군의 파라큐.
나 이 파라큘 싫은데?
서포터 역할군의 청청은 후열에 배치하는 게 좋아요.
여기가 앞에가 근접이가 뒤에가 원거리를 놔야 되나 보다.
청청 씨를 후열로 옮겨볼까요? 동료를
배치를 야무지게 해야 되네. 내 이제 탱커로 딜을 맞아주고 있으면 뒤에서 원거리들이 싸워주네.
사이다 번! 레드벨벳 스완!
와! 필살기!
가라, 로즈!
와!
유리한 속성의 동료로 적군을 공격하면 데미지가 100% 증가하고,
그 속성에 따라서 이렇게 던전에 있는 속성을 보고 배치를 잘해야겠네. 아, 같은 속성이 많을수록 이로운 효과가 있다.
조금 전에 합류한 녹소.
그러면 황속성의 우리 아군이 자속성 적군에게 피격 시 속성 상성을 무시한다? 그렇구만. 자, 속성 다 알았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마지막으로 이 린이 새로운 동료분과의 만남을 준비했는데요.
예. 동료 만날래요. 아, 새로운 동료를 만나는 방법이 여기 있었구나. 나의 동료는 누가 될 것인지. 누구야, 누구야. 내 동료가 될 사람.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언젠간 진짜 하늘을 만날 거예요. 별로?
잠깐만, 잠깐만. 동료로 데려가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이건 신의탑 보신 분들은 알걸? 데려가야 돼, 말아야 돼?
탑의 시험은 아주 잔혹한 법.
목숨을 걸고 올라가야 돼.
그래도 도전하겠다면 빌려줄 테니까 한번 해보라고.
오, 무서워.
고마워요, 유리 누나. 꼭 다시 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설마 정말로
유리 누나 이러네, 아주. 어? 내가 약간 듣는 느낌이라 가지고 기분 좋은데? 오! 어, 뭐야, 신의 화랑. 내가 이거 전투로 하는 거였네. 야, 봐!
탑을 올라갈 수 있게 나를 도와줘!
개재밌는데? 아니, 더빙이랑 이거 뭐냐, 그래픽을 구현을 잘 해놨어.
그렇게 위로 올라가고 싶어? 마법의 맛을 지닌 과실과 천상의 미학, 그보다 더 달콤한 권력과 명예. 이 중 당신을 위로 향하게 한 건 무엇이지?
그건 바로 라헬.
라헬.
라헬?
제 친구예요.
같이 지냈던 친구의 이름이에요.
시시한 남자네. 좋아, 도와줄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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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번 한 번만.
어린 게 꼴에 여자라고. 좀 귀여워 보이는 남정네 손에 들어가서.
<laughs>
다음 기억을 재생하기에 앞서 아직 이곳에 볼일이 남으셨다고요?
어? 하지만 우리에게 다음 시간에 또 같이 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의탑 새로운 세계를 검색하신 후에 다운로드 하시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친구랑 전투를 어떻게 하냐면, 자, 로비에서 친구를 누르고 친구의 얼굴을 클릭한 다음에 이 칼 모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속성이 3개에다가 적속성이 2개네요. 그럼 저는 자속성에다가 황속성으로 카운터 쳐주시고 배틀 스타트! 어? 아, 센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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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 이겼다! 이건 이겼다! 잠깐만, 지금 내가 그러면 이겼어, 이겼어. 퇴근씨를 이겼는데 나머지 이제 군밤씨랑 사랑씨를 또 이게 서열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아, 근데 이게 캐릭터가 범위가 있어가지고 배치도 신경을 써야겠다. 아니, 저 에반만 살아남으면 아니, 이래서 서포터를 강화하면 안 되는 건가? 그러면 이거는 속성으로 가야 돼. 근데 이 속성 차이로 아까 졌던 친구한테 이길 수 있는 건가? 안 돼! 가운데 죽지 마, 제발! 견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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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이게 속성이 차이가 크네. 이기네. 와, 오졌다. 아니, 차이가 확실히 나네. 이렇게 하니까. 얘들아, 얘들아, 스킬 좀 잘 써봐! 제발 스킬 좀 잘 써봐, 얘들아! 제발, 제발, 제발! 이겨야 돼! 제발! 와! 속성 차이! 예! 이겼습니다. 일단 친구 3명 제가 서열 정리했고요. 대장이네요, 이 친구들 중에서. 근데 나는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스토리 모드. 너무 이쁘게 잘 구해놨어.
탑의 부름에 응하시겠습니까?